서울 강남의 한 고급 아파트. 김순자 씨는 창밖을 보며 깊은 한숨을 쉬었습니다. 남편이 세상을 떠난 지 1년, 그녀는 남편이 평생 일궈 남긴 아파트와 적금 통장 덕분에 물질적으로는 부족함이 없었지만 마음은 늘 텅 비어 있었습니다. 유일한 혈육인 외동아들 철민과 며느리 지영이 찾아오는 건 오직 한 가지 이유뿐이었습니다. 어머니, 혹시 아파트 증여 문제는 언제쯤 정리하실 생각이세요? 어차피 저희가 물려받을 건데 미리 증여해야 세금 문제도. 지영 씨는 순자 씨의 반찬통을 냉장고에 넣으면서도 눈은 순자 씨의 책상 위 부동산 서류를 훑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순자 씨가 화장실에 간 사이 며느리의 목소리가 거실에서 들려왔습니다. 어휴, 진짜 지긋지긋해. 어차피 곧 돌아가실 텐데 재산은 꼭 쥐고 안 놓고. 저 고집불통을 요양원에 넣어야 저것도 빨리 정리되지. 순자 씨는 억장이 무너졌습니다. 그 고집불통은 평생 아들을 위해 헌신했던 자신이었고 곧 돌아가실 사람은 바로 자신이었으니까요. 그날 이후 순자 씨는 아들 부부에게 절대 재산을 넘겨주지 않겠다고 결심했습니다. 순자 씨는 삶의 의욕을 되찾기 위해 동네 복지관에서 봉사활동을 시작했습니다. 그러다 우연히 대학생 민우를 만났습니다. 민우는 병원에서 파트타임 간병인으로 일하며 아픈 할머니의 병원비를 대고 있는 착하고 성실한 청년이었습니다. 순자 씨는 민우에게서 자신이 아들 부부에게 갈망했던 따뜻한 진심을 느꼈습니다. 민우는 순자 씨가 무거운 짐을 들고 있을 때마다 달려와 도왔고 순자 씨의 옛날 이야기를 진심으로 귀 기울여 들었습니다. 순자 씨는 민우에게서 외로운 자신을 이해해주는 진정한 가족의 정을 느꼈습니다. 순자 씨는 비밀스럽게 변호사를 선임했습니다. 재산을 정리하겠다는 말에 아들 부부는 기뻐했지만 순자 씨는 다른 계획을 실행하고 있었습니다. 두 달 뒤 순자 씨는 병세가 급격히 악화되어 입원했습니다. 아들 철민과 며느리 지영은 순자 씨가 위독하다는 소식에도 슬픔보다는 조바심을 느꼈습니다. 그들은 순자 씨의 병실에 변호사를 대동하고 찾아왔습니다. 어머니, 이제 때가 된 것 같아요. 편하게 눈 감으셔야죠. 저희가 어머니 뜻대로 유산 정리 깨끗하게 해드릴게요. 며느리가 위선적인 눈물을 닦으며 말했습니다. 순자 씨는 가쁜 숨을 몰아쉬면서도 희미하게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래. 내 말이 맞아. 이제 내가 가기 전에 유언장을 공개해야지. 변호사는 순자 씨의 지시에 따라 유언장을 읽기 시작했습니다. 며느리 지영은 승리의 미소를 감추지 못하고 철민에게 눈짓했습니다.
본인 김순자는 나의 외동아들 김철민과 그의 아내 박지영에게 나의 모든 재산 중 단 한 푼도 상속하지 않는다. 그들은 재산의 권리만을 주장할 뿐 부모에 대한 의무와 사랑이 없었으므로 상속에서 제외한다. 병실은 순간 얼어붙었습니다. 지영 씨는 충격으로 얼굴이 하얗게 질렸고 철민 씨는 소리를 지르려 했습니다. 다만 나의 마지막 여생에 진정한 사랑과 보살핌을 나누어준 청년 김민우에게 내가 소유한 서울 강남 아파트와 모든 금융 자산을 조건 없이 증여한다. 변호사가 유언장 낭독을 마치자 며느리 지영은 미친 듯이 소리쳤습니다. 말도 안 돼. 저 청년이 누군데. 저거 가짜예요. 당장 무효예요. 그때 침상에 누워있던 순자 씨가 힘겹게 눈을 뜨고 며느리를 바라보았습니다. 지영아, 내가 말했지? 어차피 곧 돌아가실 텐데라고. 그래, 나는 이제 돌아간다. 하지만 너희가 평생 바란 재산은 너희가 바라던 방식대로는 절대 정리되지 않았단다. 며느리는 주저앉아 통곡했고 아들은 침묵했습니다. 뒤늦게 병실에 들어섰던 민우는 영문도 모른 채 눈물을 흘렸습니다. 순자 씨는 마지막 미소를 지으며 민우의 손을 잡았습니다. 그녀의 마지막 눈빛은 배신에 대한 통쾌한 복수와 진정한 인연에 대한 감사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이후 아들 부부는 유언장 무효 소송을 제기하지만 순자 씨가 철저히 준비한 법적 근거와 증거 때문에 결국 패소하고 모든 것을 잃게 됩니다.